자, 시청각 인지 능력을 키우는 측두엽입니다.
아, 측두엽이었어.
자, 눈으로만 풀어주세요.
노래 가사에 나오는 것들을 순서대로 말하시오.
문남이 좋아하는 기억력 게임.
어디야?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에 가면 우파루파도 있고, 홈볼트 펭귄도 있고, 수달도 있고, 바다거북도 있고.
안 돼.
와, 진짜 귀엽다. 아쿠아리움에 가면 벨루가도 있고, 보케마도 있고, 해파리도 있고, 대문어도 있고. 와, 신기한 게 정말 많아요. 아쿠아리움에 가면 말판상어도 있고, 봉어도 있고, 옐로우탱도 있고, 흰동가리도 있고.
흰동가리.
엄마, 우리 집에 데려가면 안 돼요?
옐로우탱 흰동가리.
아쿠아리움에 가면 진주조개도 있고, 해골도 있고, 태양신도 있고, 환상어 로봇도 있고.
해골.
아, 이거 못해.
바닷속 구경 진짜 재밌었어요. 두뇌 튼튼 기억 수수 아쿠아리움에 가면 문남이 좋아하는 기억력 게임.
아니 뭐 옐로탱은 뭐 하는 애야?
이거 한 번에 풀 수는 없는 거죠?
예, 거의 없죠.
네.
마지막에 그 로버트 생선.
생선이요.
로켓.
로보트.
로보트 생선.
로보트 물고기.
아니야,
뭐 이름 있었는데 뭔지 까먹었어.
하나 빼먹었어. 아쿠아리움에 가면 우파루파 있고 홈볼트 펭귄 있고 수달 있고 바다거북 있어요. 그 다음에 벨루가라는 거.
아, 맞다.
아, 맞아 맞아.
말판상어, 보케마, 진주조개, 흰동가리. 그 다음에 해골, 태양신, 관상어 로봇.
옐로탱이 없잖아.
옐로우탱이 어디 있냐면
약간 영국 런던 필름 스쿨 느낌으로 하는 거지.
토론 수업으로?
그럼. 오픈 북이야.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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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이렇게 돼요.
네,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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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되게 많이 빠졌네요.
우리 모자라.
엄청 빠졌어요. 자, 우리 저 빠르게 보죠. 형호 PD.
지워주세요. 지우라고?
오.
에헤이, 지우면 의미 없어지는데.
지우면 안 볼래요. 자, 다 지우시고요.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손 싱크하지 마.
네.
확인하는 거 봐. 아, 뭐 이렇게 확인해.
깔끔하게 지워.
아, 오늘 이상하게 약간 퍽퍽해.
지우고 나서 다시 쓰게 해줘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끝나자마자 쓰시면 돼요.
주세요.
진주상어.
에이.
어, 테마 여기 있어?
전현무 씨.
우파루파 있고.
빨리 다음 뭐예요?
홈볼트 펭귄 있고 수달도 있고 바다거북 있고 와 어쩌고저쩌고다 벨루가도 있고 포케마도 있고 해파리도 있고 대문어도 있고
오케이.
와.
있고
와.
와 저거저거다.
와, 잘한다. 잘한다. 계속 해봐요.
진주조개 있고 아니 농담도 했고
아.
너 기억.
빨판상어 있고
빨판 상어예요. 빨판 문어 아니야?
빨판 상어였어.
빨판상어 있고 그 뒤에만 알면 돼. 잠깐만! 포케마도 있고.
했어요.
자, 아니야.
아니, 포케마 했어.
복어! 빨판상어 있고 복어도 있고.
안 썼어.
아니, 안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옐로우탱도 있고.
진짜 대박이야.
옐로우탱도 있고. 가만히 있어, 지금 가만히 있어. 옐로우탱도 있고.
와, 안 쓰고 대박.
정말 대박이야. 옐로우탱 뒤에만 알면 대박이야. 그게 관건이야.
옐로우 탱 뒤에 있어.
옐로탱이 세 번째였어요.
세 번째, 그 뒤에 녀석이 그게 바로 흰동가리입니다.
세 번째.
아하! 그게 바로 흰동가리입니다. 아하! 그런 다음에 진주조개 있고 해골도 있고. 오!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니,
아, 잠깐만. 해골도 있고 태양신도 있어.
와. 하나 더.
태양신도 있고.
마지막.
우와, 이게 있네.
형 하나.
아니, 태양신 있잖아.
마지막 하나. 형 마지막 하나.
아니, 어떻게 관상어 로봇도 있고.
뭐예요?
랄랄랄랄라. 관상어 로봇도 있고. 랄랄랄랄라.
와.
대박. 진짜 하나도 안 쓰고 다 맞췄어.
하나도 안 쓰고 그냥 했어.
그래, 대단하다.
포케마가 먼저 나왔어.
대박이다.
이거 인정이야 진짜.
야, 안 쓰고 바로 외웠어.
안 썼어, 안 썼어. 쓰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정말 잘했다. 와, 대박이다.
어떻게 한 거지?
와, 대박이다.
복해마랑 복어가 계속 헷갈렸거든요.
다시 한 번만 외워봐 주시겠어요?
그거는 오늘 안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방송을 보면서 문자로 드릴게요.
오.